정신 차려. 내 최강의 수하들을 데려가라. 수색 작업에 도움을 줄 것이다.
가고 있어. 그래. 대담하군.
무단 침입이 감지되었습니다.
대담하군. 대담하군. 좋아. 대담하군. 가고 있어. 대담하군. 이번엔 뭐야? 대담하군.
적이 침입했다.
가고 있어. 말해라. 가고 있어.
소환 카메라 가동.
가고 있어.
지원을 요청해.
말해라. 가고 있어. 대담하군. 가고 있어. 말해라. 좋아. 가고 있어. 좋아. 가고 있어. 좋아. 그래. 대담하군. 그래. 이번엔 뭐야? 이번엔 뭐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어요.
그래. 말해라. 대담하군. 말해라. 그래. 좋아. 가고 있어.
저 녀석들 감염됐잖아. 가까이 가지 마.
좋아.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말해라. 그래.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그래. 말해라. 좋아. 대담하군. 가고 있어. 이번엔 뭐야? 대담하군.
그래. 좋아. 가고 있어. 이번엔 뭐야? 그래. 좋아.
이거 봐, 별로 강하진 않잖아. 이 벌레들도 다들 그러다 피를 흘린다.
그래. 좋아. 그래. 말해라. 이번엔 뭐야? 대담하군. 그래. 그래. 가고 있어.
누가 우리 친구들을 때리나 봐요.
이번엔 뭐야?
어디야?
그래. 대담하군. 좋아. 대담하군. 말해라.
좋아, 이 벌레들을 밟아버리자고.
그래. 가고 있어. 그래. 좋아. 대담하군. 그래. 이번엔 뭐야? 대담하군. 좋아. 이번엔 뭐야? 대담하군. 좋아. 그래. 이번엔 뭐야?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넌 여기서 살아나갈 수 없다.
이번엔 뭐야?
보안 카메라 가동.
좋아. 이번엔 뭐야? 그래. 말해라. 이번엔 뭐야? 가고 있어. 말해라. 대담하군.
말해라. 대담하군.
순간이동장이 활성화되었습니다.
이번엔 뭐야? 대담하군. 이번엔 뭐야? 말해라. 가고 있어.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대담하군. 좋아. 대담하군. 가고 있어. 좋아. 가고 있어. 대담하군. 그래. 이번엔 뭐야? 대담하군. 이번엔 뭐야? 가고 있어. 좋아. 대담하군. 대담하군. 좋아. 정신 차려. 내가 찾던 기록을 발견했다. 필요한 건 모두 찾았다.